안녕하세요. 릿지가든 정원사입니다. 어느새 이월도 중순으로 접어들었습니다. 올 이월은 처음 일주일은 내내 흐리거나 비가 왔어요. 일하기는 좋은 날씨지만 지금은 딱히 할 일이 없잖아요. 햇살 한 줌이 무척이나 그리웠답니다. 광대나물이에요. 제 집에 엄청 많이 돋습니다. 올겨울은 좀 적은 편이고요. 왜 그럴까 의아했는데 일조량 부족이 한 원인이 아닐까 추측합니다. 호미 하나만 쓰는 분은 없을 겁니다. 주로 쓰는 건 하나더라도요. 이게 제일 먼저 생긴 호미인데 호미하면 바로 이 모양이죠. 저는 이게 좀 버거워요. 흙을 푹푹 파야 할 때가 아니면 잘 안 쓰게 됩니다. 텃밭을 가꾸지 않아서 쓰임이 더 적지 싶어요. 이건 다이소에서 샀는데 수평면이 길어서 좁은 면적의 풀을 박박 긁기에 좋아요. 그런데 좀 작죠? 그래서 이런 호미도 구했습니다. 이름도 제초 호미예요. 이 호미는 다이소 제초 호미보다 수평면이 더 길어 효율적이고 앞뒤로 뾰족한 끝이 있어 뒤로도 앞으로도 찍어내기 좋아요. 제가 가장 즐겨 쓰는 호미입니다. 작년 늦가을에 이식해둔 수레국화입니다. 봄이 되면 더 많이 올라올 거예요. 밟히는 자리에 돋은 것들은 이식하기도 하지만 대개는 뽑습니다. 자리 선점 잘한 것들로도 충분하거든요. 맥문동 꽃대를 잘랐습니다. 지금 한가하니까 눈에 띄었을 때 손을 댔습니다. 뭐 대충 하면 되고요. 여기는 가스배달 사장님이 쿵쿵 밟고 지나가셨네요. 제 정원에서 지금껏 손을 못 대고 방치한 자리인데 올해는 여기를 정비할까 합니다.
아직 뾰족한 계획은 없지만 십 년째 마음대로 자라는 산딸기를 손 봐야겠습니다. 그리 춥지 않아서 톱과 낫으로 무장하고 시작했지만 산딸기 덤불 조금 걷어내다가 접었습니다. 이달 안으로 배롱나무를 파낼 건데 나무 가져가실 이웃이 포크레인을 가져오실 거거든요. 그때 이 자리 한번 파달라고 부탁해 볼까 싶습니다. 부엽토를 샀어요. 부엽토는 화단 멀칭용으로도 쓰고 사방이 산이지만 산에 가서 낙엽 긁어오는 건 <laughs> 엄두가 안 나요. 산의 주인이 다 있을 거고 만일 누구라도 만나면 굉장히 뻘쭘할 것 같은데 아 죄송합니다 자백하고 보면 그냥 운동하러 온 주민일 수도 있고요. 이십 킬로그램짜리 한 포대에 팔천 원인데 배송비가 오천 원이에요. 잔뜩 사서 재워두고 싶지만 두 포대만 주문했습니다. 제 집에는 맷비둘기가 그리 많이 날아오지 않는데 웬일일까요? 쟤들은 좀 통통한 편이네요. 도시 비둘기에 비하면 맷비둘기는 꽤나 날렵하거든요. 새벽에 갑자기 눈발이 날리더니 저 높은 산이 볼만해졌습니다. 집 주변은 눈이 쌓일 정도는 아니었고요. 수선화 싹이 조금 더 자랐습니다. 아이비도 아직은 고동색이지만 차츰 초록을 되찾겠죠. 본격 봄 가드닝 소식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